자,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걸 만족할 때 에프 일이 양수다. 일단 딱 보니까 이게 적분이 나오면 얘가 상수인지 함수인지 먼저 정해야 되는데 무슨 수예요? 상수죠, 상수. 그럼 뭐 K랄까? 원칙대로 해볼게. 절대값 있는 거 그냥 무시하고. 그럼 에프엑스는 x세제곱 빼기 사 케이엑스입니까? 사 케이 곱하기 x. 그럼 k는 뭐죠? k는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ft dt니까 에프티는 t세제곱 빼기 사, 사 케이티 그냥 넣을게요. dt. 이거 계산할까? 그럼 나는 이 함수를 영부터 일까지 적분하면 되겠네? 요거 한번 그려볼까? y는 t세제곱 빼기 사 케이티. t로 인수분해하면 t제곱 빼기 사 케이인가? 음. 좀 귀찮긴 하지만 근이 뭐, 뭐 근이 있겠죠?
이 루트 K.
잠깐만, 에프 일이 양수? 에프 일부터 넣어볼까? 어, 에프 일은 일 빼기 사 케이가 양수니까 사 케이가 일보다 작고 케이가 사분의 일보다 작네? 음. 그럼 여기서 얘가 근이 몇 개인지 해결될 것 같은데? 자, t제곱 빼기 사 케이가 영이 되려면 t제곱이 사 케이여야 되고, 근데 k가 양수란 말이 없네? 어, 당연히 양수겠지. 양수를 적분했으니까 k 양수입니다. 됐다. 그죠? 음수, 만약에 음수를 정적분하면 음수가 나올 수도 있는데 절대값 에프티는 어차피 생긴 게 위에 떠 있잖아. 그걸 암만 적분해도 양수지. 아, 양수인 것만 확인하면 얘가 영 되는 값이 총 두 개 더 있겠죠. 그래서 얘 이렇게 생겼네. 여기 영, 여기 이 루트 k, 여기 마이너스 이 루트 k. 얘 영 되는 값 끝까지 찾아요. 괜찮니?
네.
어. 이게 요 그래프예요. 근데 이걸 절대값 씌워가지고 영부터 일까지 적분하래. 절대값 씌우면 왼쪽은 그냥 버려도 되겠죠? 영 오른쪽만 절대값 씌우면 이거 이렇게 될 텐데 일이 여긴지 여긴지 알아내야 되는데 아까 여기서 k가 사분의 일보다 작아요. 그럼 k가 사분의 일일 때 딱 일이지.
네.
k가 사분의 일보다 작으니까 얘가 일이 여기 있겠네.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 적분을 해요. 요거랑 요거랑. 다시 내가 지금 영부터 일까지 요 함수를 적분하려고 했었어. 적분하면 k가 나오네. 영부터 이 루트 k까지. 아유 참, 요거 적분해요. <laughs> 근데 마이너스 붙여야 됩니다.
왜요?
원래 이 함수는 여기 음수였거든. 근데 절,
그럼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나는 절대값을 적분할 거니까. 절대값이 원래랑 반대로 뒤집혔잖아.
아,
어, 그래서 마이너스 붙이고 아니면 안에서 붙여도 상관없고 t세제곱 빼기 사, 좀 상당히 귀찮네요. dt 더하기 이 루트 k부터 일까지는 그대로 적분하면 돼요. 이거 그대로 원래 원본 그래프에 해당하는 부분이니까 요거는 t세제곱 빼기 사 케이티 요걸 계산해서 이게 삼, 뭐, 뭐시죠? 아, 이게 K다. 왜냐면 이거 K가 하나씩 나올 거거든? 여기서 K고 요거 무슨 무슨 K니까 넘겨서 K값 구하면 K값 여기 집어넣으면 에프엑스가 나오니까 끝. 음, 자, 지금 에프일이 양수다. 요거는 마지막에 여기 일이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정할 때 사용되었고, 여기 얘가 허근을 가진지 실근을 가진지는 t제곱이 사 케이다 했는데 k가 양이면 t제곱이 양수가 되는 건 두 개 있죠. k가 음이면 t제곱이 음수가 되는 건 없으니까 그때는 근이 없고 이 개형을 정할 때 사용되었다. 영부터 일 때까지 절대값을 적분하면 양수를 적분하니까 이거 무조건 양수니까 아, 이거 k라고 했으니까 k 양수다. 요렇게. 어, 중요한 개념 많이 들어가 있네. 이게 가장 어렵다. 지금 한 것 중에. 음.